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46권 33 불법사의법품 1 75페이지. 담이 없는 지혜의 바다. 불자여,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10가지 담이 없는 지혜 바다의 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의 거짓없는 법신이 담이 없는 지혜 바다의 법이요, 일체 모든 부처님의 한량없는 부처님의 일이 다함이 없는 지혜 바다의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부처님 눈 경계가 다함이 없는 지혜 바다의 법이요, 일체 모든 부처님의 한량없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는 착한 뿌리가 다함이 없는 지혜 바다의 법이요, 일체 모든 부처님의 감로와 같이 묘한 법을 널리 비내림이 다함이 없는 지혜 바다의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부처님 공덕을 찬탄함이 다함이 없는 지혜 바다의 법이요, 일체 모든 부처님의 옛적에 닦은 갖가지 원과 행이 다함이 없는 지혜 바다의 법이요, 일체 모든 부처님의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항상 부처님 일을 하는 것이 다함이 없는 지혜 바다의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중생의 마음이 행하는 것이 알미 다함이 없는 지혜 바다의 법이요, 일체 모든 부처님의 복과 지혜로 장엄한 것을 그보다 뛰어날 이 없음이 다함이 없는 지혜 바다의 법이니 이것이 열이니라. 10가지 항상한 법. 불자여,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10가지 항상한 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모든 바라밀다를 항상 행하고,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법에 항상 미혹을 여의고, 일체 모든 부처님이 크게 가엾이 여김을 항상 갖추고, 일체 모든 부처님의 10가지 힘을 항상 지니고, 일체 모든 부처님의 법륜을 항상 굴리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중생을 위하여 바른 깨달음을 항상 이루고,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중생을 조복하기를 항상 좋아하고, 일체 모든 부처님의 둘이 아닌 법을 항상 바르게 생각하고, 일체 모든 부처님의 중생을 교화하고는 항상 남음이 없는 열반에 드시니 일체 모든 부처님의 경계가 거짓없는 연고이니라. 이것이 열이니라. 음성을 답하다. 10가지 한량없는 연설. 불자여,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10가지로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의 법문을 연설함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의 한량없는 중생세계의 문을 연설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의 한량없는 중생형의 문을 연설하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중생의 업과 가보의 문을 연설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중생을 교화하는 문을 연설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중생을 깨끗하게 하는 문을 연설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보살의 행의 문을 연설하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보살의 서원의 문을 연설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일체 세계가 이룩되고 무너지는 급의 문을 연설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보살의 깊은 마음으로 부처님 세계를 청정하게 하는 문을 연설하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일체 세계의 세 세상 모든 부처님들이 저 여러 급 동안에 차례로 나타나는 문을 연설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일체 모든 부처님의 지혜의 문을 연설하나니 이것이 열이니라. 중생을 위해 불사를 짓다. 불자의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10가지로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짓는 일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 육신을 나타내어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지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 묘한 음성을 내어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느끼어 받는 것이 있으면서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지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느끼어 받는 것이 없으면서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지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지대, 수대, 하대, 풍대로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자재한 신통력으로 일체 반연할 경계를 나타내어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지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갖가지 이름으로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부처님 세계 경계로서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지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부처님 세계를 깨끗이 장엄하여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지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적막하게 말이 없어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짓는 이것이 열이니라. 지혜를 답하다. 10가지 가장 수승한 법. 불자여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10가지 가장 수승한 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이 큰 서원이 견고하여 깨뜨릴 수 없으며 말한 대로 실행하여 두 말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일체 공덕을 원만케 하기 위하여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보살의 행을 닦아 게으르지 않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일체 중생을 조복하기 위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를 다니듯이 이와 같이 일체 중생을 위하여 사이가 끊어지지 않게 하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믿는 중생과 헐뜯는 중생의 두 종류 중생을 큰 자비로 평등하게 보고 다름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처음 마음을 낼 때부터 부처를 이룰 때까지 보리심이 퇴전하지 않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모든 착한 공덕을 쌓아서 일체 지혜의 성품에 해양하면서 모든 세간에 물들지 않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모든 부처님 계신 데서 세 가지 업을 닦으면서 오직 부처님의 행만 행하고 이성의 행은 행하지 않으며 일체 지혜의 성품에 해양하여 가장 높고 바르고 평등한 보리를 이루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큰 광명을 놓는데 그 광명이 평등하게 모든 곳을 비추고 일체 모든 부처님 법을 비추어서 모든 보살들로 하여금 마음이 청정하여 일체 지혜를 만족해 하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세상의 즐거움을 버리고 탐하거나 물들지 아니하며 세간 사람들이 괴로움을 여의고 낙을 얻기를 널리 발원하여 일절 부질없는 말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모든 중생들 여러가지 고통받는 것을 딱하게 여겨 부처님의 종성을 수호하며 부처님의 경계를 행하여 생사를 벗어나서 10가지 힘의 경지에 이르게 하나니 이것이 열이니라. 10가지 장애 없이 머무름. 불자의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10가지 장애 없이 머무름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이 일체 세계에 가서 장애 없이 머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세계에 있으면서 장애 없이 머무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세계에서 가고 서고 앉고 누우면서 장애 없이 머물고 일체 모든 부처님이 일체 세계에서 바른 법을 연설하면서 장애 없이 머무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세계에서 도솔천궁에 있으면서 장애 없이 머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능히 법계 일체 삼세에 들어가서 장애 없이 머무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법계 일체 도량에 앉아서 장애 없이 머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의 생각 생각마다 일체 중생의 마음 행하는 것을 살펴보고 세 가지 자유자재함으로 교화하고 조복해 장애 없이 머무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한 몸으로서 한량없고 불사의한 부처님 계신 데와 일체 곳에 있으면서 중생을 유익하게 하여 장애 없이 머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들이 말씀하신 바른 법을 열어 보이면서 장애 없이 머무나니 이것이 열이니라. 10가지 가장殊胜하고 더 없는 장엄. 불자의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10가지 가장殊胜하고 더 없는 장엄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 여러 가지 몸매와 잘생긴 모양을 구족하였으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첫째인 가장 훌륭하고 더없는 몸의 장엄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60가지 음성을 갖추었고 낱낱 음성마다 500가지 부분이 있고 낱낱 부분마다 한량없는 백천가지 청정한 음성으로 훌륭하게 장엄하였으므로 능히 법계의 모든 대중 가운데서 두려움 없는 큰 사자후로서 여래의 매우 깊은 법과 뜻을 연설하며 듣는 중생들이 모두 즐거워서 그들의 근성과 욕망을 따라서 다 조복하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둘째인 가장 훌륭하고 더없는 말의 장엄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10가지 힘과 모든 큰 삼매와 18가지 함께하지 아니함을 갖추어서 뜻의 업을 장엄하고 행하는 바의 경계를 걸림없이 통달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의 법을 남김없이 얻어서 법계의 장엄으로 장엄하며 법계 중생들이 마음으로 행하는 과거 미래 현재의 각각 차별한 것을 한 생각에 모두 밝게 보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셋째인 가장 훌륭하고 더없는 뜻의 장엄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모두 다 무수한 광명을 놓거든 낱낱 광명마다 말할 수 없는 광명 그물로 권속을 삼고 모든 부처님의 국토를 비추어 일체 세간의 캄캄함을 없애며 한량없는 부처님 나타나심을 보이는데 그 몸이 평등하여 모두 청정하며 불사를 짓는 일도 헛되지 아니하여 중생들로 하여금 물러나지 않는 자리에 이르게 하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넷째인 가장 훌륭하고 더없는 광명의 장엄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미소 지을 때 입으로 모두 백천억 나유타 아승지 광명을 놓고 낱낱 광명마다 한량없고 헤아릴 수 없는 가지각색의 빛이 있어 시방일체 세계를 두루 비추면 대중 가운데서 진실한 말씀으로 한량없고 수없고 헤아릴 수 없는 중생에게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의 수기를 주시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다섯째 세상의 어리석음을 여의는 가장 훌륭하고 더없는 미소를 나타내는 장엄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다 법신이 있으니 청정하여 걸림이 없고 일체의 법을 끝까지 통달하여 거짓없는 법계에 머물며 비록 세간에 있어도 세간과 섞이지 아니하고 세간의 참된 성품을 알고 출세간법을 행하며 언어의 길이 끊어져서 오온과 18계와 12처를 초월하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 여섯째 가장 훌륭하고 더없는 법신의 장엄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항상하고 미묘한 광명이 있는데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갖가지 색상으로 잘 장엄하였으며 광명의 곧집이 되어 한량없이 원만한 광명을 내어 시방을 두루 비추되 막힘이 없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일곱째 가장 훌륭하고 더없는 항상하고 미묘한 광명의 장엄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거짓없이 묘한 빛과 사랑스러운 묘한 빛과 청정한 묘한 빛과 마음대로 나타나는 묘한 빛과 온갖 세 세계를 가려 무색게 하는 묘한 빛과 저 언덕에는 더없이 묘한 빛이 있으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 여덟째 가장 훌륭하고 더없는 묘한 빛 장엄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세 세상의 부처님 종성에 태어나되 여러가지 훌륭한 보배를 모은 것이 끝까지 청정하여 여러가지 허물이 없고 세상의 비방을 떠났으며 일체 법 가운데 가장 수승하여 청정하고 미묘한 형으로 장엄하였으며 일체 지혜의 지혜를 구족하게 성취하였고 종족이 훌륭하여 헐뜯는 이가 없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아홉째 가장 훌륭하고 더없는 종족의 장엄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크게 인자한 힘으로 그 몸을 장엄하고 끝까지 청정하여 모든 갈애가 없어 몸으로 행함이 아주 시었고 마음이 잘 해탈하여 보는 이가 싫어하지 않으며 크게 가엾이 여김으로 모든 세상을 구호하여 제일가는 복전이므로 부처님보다 복을 더 많이 받을 이가 없으며 일체 중생을 불쌍히 여기고 유익하게 하여 한량없는 복덕과 지혜의 무더기를 정장케 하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열째 가장 훌륭하고 더없는 대자대비한 공덕의 장엄이니라. 이것이 열이니라. 부처님의 자재를 답하다. 부처님의 10가지 자재한 법. 불자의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10가지 자재한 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법에 모두 자유자재하여 각가지 구절의 무더기와 의미의 무더기를 분명하게 통달하며 모든 법을 연설하는 데 변제가 걸림이 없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 첫째 자재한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중생을 교화하되 시기를 놓치지 않고 그들의 소원을 따라 바른 법을 설하여 모두 조복하되 사이가 끊어지지 않게 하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 둘째 자재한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온 허공에 가득하여 한량없고 수없는 갖가지로 장엄한 일체 세계를 여섯 가지로 진동케 하는데 저 세계들을 들어 올리고 아래로 내리고 크게 하고 작게 하고 한데 합하고 각각 흩어지게 하되 한 중생도 시끄럽게 하지 않으며 그 안에 있는 중생들도 느끼지 못하고 알지 못하며 의심도 없고 놀라지도 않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셋째 자재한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신통한 힘으로 일체 세계를 깨끗하게 장엄하는데 잠깐 동안에 일체 세계의 장엄을 두루 나타내며 이 모든 장엄을 한량없는 급이 다하도록 말하더라도 다할 수 없으며 모두 물들지 아니하고 비길 데 없이 청정하며 일체 세계의 장엄한 일이 다 평등하게 한 세계 안에 들어가게 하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넷째 자재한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교화를 받을 만한 한 중생을 보고는 그를 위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급 동안에 살아 계시며 오는 세월이 끝날 때까지 가부좌하고 앉아서 몸이나 마음이 게으르지 않으며 전심으로 생각하여 있지 아니하고 방편으로 조복하되 때를 놓치지 아니하며 한 중생을 위함과 같이 일체 중생을 위하여서도 또한 그와 같이 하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다섯째 자재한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일체 세계에 있는 일체 여래 수행하던 곳에 두루 가서 잠깐도 버리지 아니하며 일체 법계 시방이 각각 다르고 낱낱 방위마다 한량없는 세계 바다가 있고 낱낱 세계 바다에 한량없는 세계종이 있는데 부처님의 신통한 힘으로 잠깐 동안에 모두 이르러 가서 걸림없고 청정한 법륜을 굴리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여섯째 자재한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일체 중생을 조복하기 위하여 생각 생각마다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이루지만은 일체 부처님의 법에 대하여 이미 깨닫지도 않았고 장차 깨닫지도 않으며 또한 배우는 지혜 있지도 아니하면서 모두 보고 알아서 통달하여 걸림이 없으며 한량없는 지혜와 한량없는 자유자재로 일체 중생을 교화하고 조복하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 일곱째 자재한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능히 눈으로서 귀로 하는 불사를 짓고 귀로서 코로 하는 불사를 짓고 코로서 혀로 하는 불사를 짓고 혀로서 몸으로 하는 불사를 짓고 몸으로서 뜻으로 하는 불사를 지으며 능히 뜻으로서 일체 세계에서 세간과 출세간의 갖가지 경계에 머무르며 낱낱 경계에 한량없이 강대한 불사를 짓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여덟째 자재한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몸에 있는 모공마다 낱낱이 일체 중생을 수용하였으며 낱낱 중생마다 그 몸이 말할 수 없는 여러 세계와 동등하지만 비좁지 아니하며 낱낱 중생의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무수한 세계를 지나가되 이와 같이 수없는 겁 동안 가면서 모든 부처님이 세상에 태어나고 중생을 교화하고 청정한 법륜을 굴리며 과거 미래 현재 말할 수 없는 법을 열어 보이는 것을 모두 보며 온 허공에 있는 일체 중생들의 여러 갈래에 태어나는 일과 행동하는 이와 오고 가는 일과 그들이 사용하는 여러 가지 도구를 모두 구족한 것을 보지만은 그 가운데 조금도 장애가 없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아홉째 자재한 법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한 생각 동안에 온갖 세계의 작은 먼지수같이 많은 부처님을 나타내고 낱낱 부처님이 일체 법계 묘한 연꽃 위에 있는 강대하게 장엄한 세계에서 연화장 사자좌에 앉아서 평탄 정각을 이루어 모든 부처님의 자유자재한 신통의 힘을 나타내었느니라.
묘한 연꽃 위에 있는 강대하게 장엄한 세계에서와 같이 일체 법계에 있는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갖가지 장엄과 갖가지 경계와 갖가지 형상과 갖가지 나타냄과 갖가지 급의 청정한 세계에서도 그러하였느니라. 한 생각 동안에서와 같이 이와 같이 한량없고 거짓없는 아승지 급의 일체 생각 동안에도 그러하며 한 생각 동안에 일체 것을 나타내고 한 생각 동안에 한량없이 머물지만은 그러나 일찍이 조그만 방편의 힘도 쓰지 아니하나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열째 자재한 법이니라. 열 가지 원만한 불법. 불자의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열 가지 한량없고 헤아릴 수 없는 원만한 부처님의 법이 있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의 깨끗한 낱낱 행상마다 100가지 복을 갖추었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부처님의 법을 모두 성취하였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성근을 모두 이루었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의 온갖 공덕을 모두 성취하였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중생을 모두 교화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 모두 중생들의 주인이 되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청정한 세계를 모두 성취하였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지혜의 지혜를 모두 성취하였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육신의 잘생긴 몸매를 청취하여 보는 이마다 이익을 얻어 헛되지 아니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의 모든 부처님의 팽대한 바른법을 갖추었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이 불사를 짓고 나서 열반의 덜을 나타내 보이지 않는 이가 없나니 이것이 열이니라. 열 가지 훌륭한 방편. 불자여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열 가지 훌륭한 방편이 있느니라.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 모든 법이 다 부질없는 말을 여인 줄을 알지만 모든 부처님의 착한 뿌리를 능히 열어 보이나니 이것이 첫째 훌륭한 방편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일체 법을 보는 바도 없고 각각 서로 알지도 못하며 얽힘도 없고 풀림도 없으며 받음도 없고 모임도 없으며 성취하고 자제함도 없어 구경에 저 언덕에 이를 것을 알지만 그러나 모든 법에 대하여 진실하게 알아 다르지도 않고 차별하지도 않아서 자유자재함을 얻었으며 나도 없고 받음도 없으면서 실제를 깨뜨리지도 않으며 이미 크게 자유자재한 곳에 이르러 항상 일체 법계를 관찰하나니 이것이 둘째 훌륭한 방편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여러 가지 형상을 아주 여의어 마음이 머무는 데 없으나 능히 다 알아서 어지럽지도 않고 그릇되지도 않으며 비록 일체 행상이 제 성품이 없는 줄을 알지만은 그 자체의 성품과 같이 다 능히 잘 들어가며 그러면서도 또한 한량없는 육신과 일체 청정한 국토의 각가지로 장엄한 다함이 없는 모양을 나타내 보이며 지혜의 등불을 모아서 중생의 의혹을 없애나니 이것이 셋째 훌륭한 방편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법계에 머무르면서 과거와 미래와 현재에 머무르지 아니하나니 진여와 같은 성품에는 과거 미래 현재의 새 세상의 모양이 없는 연고이니라. 그러면서도 과거 미래 현재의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이 세간에 나타나시는 일을 연설하여 듣는 이로 하여금 일체 모든 부처님의 경계를 널리 보게 하나니 이것이 넷째 훌륭한 방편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몸과 말과 뜻으로 짓는 업이 조작함이 없고 오고 감도 없고 또한 머무름도 없고 또한 수효의 법을 떠나서 일체 모든 법의 저 언덕에 이르지만은 여러 법의 강이 되고 한량없는 지혜를 갖추며 가지가지 세간과 출세간의 법을 분명히 알아 지혜가 걸림이 없으며 한량없이 자유자재한 신통력을 나타내어 일체 법계의 중생을 조복하나니 이것이 다섯째 훌륭한 방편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일체의 법을 볼 수도 없고 하나도 아니고 다르지도 않으며 한량 있는 것도 아니고 한량 없는 것도 아니며 오는 것도 아니고 가는 것도 아니라 모두 자성이 없으면서도 또한 세간의 모든 법을 어기지 아니함을 알며 일체 지혜 있는 이가 자기의 성품이 없는 데서 일체의 법을 보고 법에 자제하여 여러 가지 법을 널리 연설하면서도 진여의 참 성품에 항상 머무나니 이것이 여섯째 훌륭한 방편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한 시간에 일체의 시간을 알고 청정한 성근을 갖추어 바른 자리에 들어갔으나 집착함이 없으며 날과 달과 해와 겁이 이루어지고 무너지는 이와 같은 등 시간에 머물지 않고 버리지 않으면서도 낮과 밤과 처음과 중간과 나중과 하루와 이래와 반달과 한 달과 1년과 100년과 한 극과 여러 극과 생각할 수 없는 것과 말할 수 없는 것과 내지 오는 세월이 끝날 때까지 항상 중생을 위하여 미묘한 법륜을 굴리되 끊이지도 않고 물러나지도 않아서 쉬지 아니하나니 이것이 일곱째 훌륭한 방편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항상 법계에 머무르되 모든 부처님이 한량 없음과 두려움 없음과 셀 수 없는 변재와 요량할 수 없는 변재와 다함이 없는 변재와 끊이지 않는 변재와 거짓없는 변재와 함께하지 않는 변재와 무궁한 변재와 진실한 변재와 방편으로 일체의 구주를 열어 보이는 변재와 일체의 법을 말하는 변재를 성취하여 근성과 욕망을 따라 갖가지 법문으로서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 경전을 연설하되 처음과 중간과 끝을 모두 잘하여 끝까지 일어나니 이것이 여덟째 훌륭한 방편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청지한 법계에 머물러서 일체의 법이 본래부터 이름이 없음을 아나니 과거의 이름도 없고 현재의 이름도 없고 미래의 이름도 없으며 중생의 이름도 없고 중생 아닌 이름도 없으며 국토의 이름도 없고 국토 아닌 이름도 없으며 법의 이름도 없고 법 아닌 이름도 없으며 공덕의 이름도 없고 공덕 아닌 이름도 없으며 보살의 이름도 없고 부처님의 이름도 없으며 수효의 이름도 없고 수효 아닌 이름도 없으며 나는 이름도 없고 사라지는 이름도 없으며 있는 이름도 없고 없는 이름도 없으며 한 가지 이름도 없고 여러 가지 이름도 없느니라. 왜냐하면 모든 법의 자체 성품은 말할 수 없는 연고이니라. 일체 법이 방향도 없고 처소도 없으며 모아서 말할 수도 없고 흩어서 말할 수도 없으며 하나로 말할 수도 없고 여럿으로 말할 수도 없으며 음성으로 미칠 수 없어 말이 끊어졌으므로 비록 세속을 따라서 여러 가지로 말하더라도 반연할 수 없고 지을 수 없으며 일체 허망한 생각과 집착을 여의어서 이와 같이 구경의 저 언덕에 일어나니 이것이 아홉째 훌륭한 방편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법의 근본 성품이 고요함을 안하니 나는 것이 없으므로 물질이 아니고 부질없는 말이 없으므로 받아들임이 아니며 이름과 숫자가 없으므로 생각이 아니고 지음이 없으므로 지어감이 아니며 집착이 없으므로 의식이 아니고 들어갈 데가 없으므로 처소가 아니며 얻을 것이 없으므로 경계가 아니니라. 그러나 또한 일체법을 파괴하지도 아니하나니 본래의 성품이 일어나지 아니하여 허공과 같은 연고이니라. 일체 모든 법이 다 공하고 고요하여 업과 가보가 없고 닦아 익힐 것도 없으며 성취함도 없고 내는 것도 없으며 수량도 아니고 수량 아님도 아니며 있음도 아니고 없음도 아니며 나는 것도 아니고 사라짐도 아니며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으며 들어감도 아니고 나옴도 아니며 머무름도 아니고 머물지 않음도 아니며 조복함도 아니고 조복하지 않음도 아니며 중생도 아니고 중생 없음도 아니며 목숨도 아니고 목숨이 없음도 아니며 인연도 아니고 인연이 없음도 아니지만 그러나 바로 결정한 중생과 잘못 결정한 중생, 결정하지 못한 일체의 중생을 분명히 알아서 미묘한 법을 설하여 저 언덕에 이르게 하며 10가지 힘과 4가지 두려움 없음을 성취하여 능히 사자후하며 일체의 지혜를 갖춰 부처님의 경계에 머물게 하나니 이것이 열째 교묘한 방편이니라. 불자여 이것을 모든 부처님의 10가지 훌륭한 방편을 성취함이라 하느니라. 불부사의 법품 1 끝 제46권 끝. 약인용요지 3세 일체불 은간법계성 일체유심조.